아, 덥다. 그러고 보니까 요 근래 계속 뭐 짬낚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오늘 또 이렇게 뭐 받침틀이랑 발판도 설치하고 일박 낚시를 하려니까요, 뭔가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자, 여기 오늘 제가 나온 포인트는요, 어, 제 친한 구독자 형님께서 낚시를 하셨는데 지금 괜찮은 것 같다고 한번 추천을 해주셔갖고 이쪽으로 나와봤습니다. 어, 저도 사실 막 고기가 나온다고 해서 찾아가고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요. 그래도 뭔가 지금 여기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왔을 때 그때도 분위기가 좋았지만 지금 요 며칠 날도 따뜻하고 그래서 수심 낮은 이곳에서 한번 하면 괜찮겠다 했는데 때마침 좀 좋은 소식이 있어서 한번 이쪽으로 하룻밤 낚시를 와봤습니다. 여기는 평택시 그 팽성읍에 위치한 도두리 둠벙인데요. 자, 보시면은 뭐 수초 여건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일단은 수초 여건 너무 좋고요. 물색도 괜찮고, 일단 수심, 수심은 지금 한 육십 정도, 전반적으로 육십 정도 나오는 수심입니다. 다행히 뭐 배수 정보가 없어서 오늘은 뭐 배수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충분히 아까도 제가 위에서 보니까요, 곳곳에 뭐 고기들 라이징 하는 것도 좀 보이는 것 같고, 왠지 오늘 하루 밤낚시 조금 기대가 됩니다. 뭐 요 앞전 몇 번 출조를 다녀봤지만 생각보다 조금 조과가 시원찮아서 속된 말로 챔질도 한번 제대로 못한 적도 있었는데요. 오늘은 좀 실컷 챔질도 좀 하면서 뭔가 좀 큰 씨알, 이제 막 알짜리 보러 들어오는 녀석들의 큰 씨알, 큰 씨알의 붕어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일단은 여기 뭐 거의 맹탕이다 보니까 대편성하는 것도 금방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뭐 앞뒤 뭐 짧은데 긴데 필, 필요 뭐 구분할 거 없이 거의 수심이 일정해요. 거의 오십에서 칠십, 칠십 센티미터권. 뭐 일단 대편성은 좀 지그재그 형식으로 필 거, 필 겁니다. 긴데 짧은데 뭐 이런 식으로 좀 필 거고요. 일단은 이제 요 뒤쪽에다가 텐트 본부석 해놓고 천천히 뭐 고기도 좀 구워 먹고요. 막걸리도 한잔 하면서 오늘 여기서 조금 즐겨보는 시간을 마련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 일단은 갈증이 나서 일단 옥수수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다. 자, 혹시 모르니까 데피면서 천천히 입질이 좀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 조금 긴 목줄 채비해서 옥수수 위주로 조금 많이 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옥수수 이렇게 한 알 딱 해놓고, 아, 아, 막걸리.
어우, 라이트 안 빼되네. 네, 좋네.
아, 좋지.
아,
야, 이 거리가 상당히 머네요. 근데 이번 입질이 조금 간사했어.
어, 갈사 있어. 잘 챙길 것 같아.
아까는 좀, 아까는 좀 묵직했는데, 야, 입질, 입질?
저렇게 안 해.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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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걸었다.
아니야, 기다리고 있어. 아, 했어.
근데 살, 살짝 걸었다 빠진 거 아니에요?
예. 조금 더, 조금 더 기다렸다 쳤어야 됐어.
오, 어디 끌고 들어갔어요? 뭐예요?
어, 끌고 들어가서 옆으로 좀 조금 이동하고 있었는데,
어. 야, 아쉽다.
좀 내, 내 거였었으면 기다렸다 쳤었는데,
분량 하나 놓쳤네. <laughs> 아쉽다, 형님.
음, 빨, 빨고, 빨고 끌고 가. 그러면 올리면은 크는 거 이런 거.
어, 아니, 아까 영태형 통화하는데 어제 빠는 입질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빠른 애들.
예.
이 수시, 바닥이 지저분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수심도 낮고.
수심도 낮고, 이. 좋다, 좋아. 아유. 형, 막걸리 한 잔만 주실래요?
어, 그래.
아유.
깨지를 못해. 저 제일 긴데 입배한 거지.
어, 옆으로 한번, 진짜 말고, 요거. 옆으로 살짝 끌었어.
어, 깜빡있다.
아, 요거요? 가,
봐봐. 좌우측 흔들면서 옆으로, 옆으로 살짝 끌고 간다고.
전혀 나는 미동이 없는데요?
준비하는 단계지.
응.
어. 그러니까 이거를 나는 진짜 남들이 어떻게 보냐 했을 때 이거는 되게 잘 보는 것 같아 항상.
음. 자, 지금 이제 시간이 벌써 새벽 열두 시입니다. 어, 초저녁장부터 해서 한번 천천히 입질을 한번 기다려 봤는데요. 아직까지 뭐 별다른 큰 움직임은 좀 없었고, 저녁은 조금 늦게 먹었어요. 저녁을 또 모처럼 형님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저녁 식사가 길어졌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낚싯대 펴놓은 이 자리랑 지금 텐트랑 거리가 얼추 한 오 미터 가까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간히 조금 입질이 들어오면 내려가서 채면 좋은데 거리가 원체 좀 있다 보니까 사실 조금 오늘은 게으른 낚시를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까도 이제 밥 먹으면서 입질이 좀 들어와서 가, 막상 가서 또 채려고 하니까 벌써 입질은 끝나 있고, 물론 내려가서 이렇게 의자 놓고 바짝 붙여서 또 낚시를 하면은 아무래도 챔질이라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텐데, 내려가서 하기엔 조금 자리도 협소하고요. 텐트도 좀 공간이 안 나와서 최대한 뒤로 물러나서 이렇게 대편성을 했네요. <clears throat> 지금 뭐 전반적으로 수심은 다 고루 편차가 없는데, 아까 제가 짧은 데를 좀 펴놨다가 지금 입질이 그나마 긴 데 위주에서 그래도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 갖고 짧은 데 몇 대를 좀 빼고 최대한 좀 긴 데로 좀 대편성을 바꿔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수심이 얕다 보니까 애들의 경계심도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글쎄요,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만 조금 더 지켜보다가 안 되면은 저도 아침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좀 일찍 철수를 좀 해야 합니다. 오늘 낮에 기온이 너무 좋아서 솔직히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 뭐 그렇게 큰 입질이 없어서 왠지 제 느낌에는 그러면은 한 새벽 낮을, 새벽 나절에 그래도 조금 입질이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도 간간히 고기들 라이징도 하는 거 보니까 충분히 움직임이 있는데요. 조금 봐서 취침을 하고 한 새벽 세네 시 정도 일어나는 대로 해갖고 그때부터 조금 아침장을 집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그렇게 입질 폭도 크지가 않고 해서 사실상 좀 뭐랄까요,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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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옳지, 걸었다. 아이고. 와. 야, 씨, 뭐야, 이거. 와. 야, 씨. 어. 랄랄랄라. 울죠. 옳지, 들었다. 아이고, 한 마리 나왔네. 아. 짜자자자자. 와. 한 마리 걸었어요, 형님. 한 마리 걸었어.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야. 와. 예. 와우. 야, 이거 빵 좋다. 야, 허리급은 되겠는데? 야. 삼십오 센티미터래요. 아이고. 진짜 삼십 분만 더 해봐야지 했는데 딱 한 마리 나왔네. 아이고.
많은데?
삼십육?
삼십육이야? 야, 이거 사진 찍어줘야 돼.
아휴.
아, 야.
한 대씩 접다가
어, 어디서 나온 거야?
제일 긴데요.
제일 긴데?
예.
아, 야, 썩어나 보네.
아, 그런가 봐요.
올려?
아, 에? 어, 스, 스물, 스물, 스물 올렸어요.
올려? 아, 수것들이 그렇게 올리지.
아.
해봐.
자, 어. 예.
오씨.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아.
차에 대박.
에?
거기 선반에다가.
아이고. 삼십오, 삼십.
됐어?
예.
아,
아이고, 그래도 얼굴 봤다.
영상 하나 건졌구나.
<laughs> 글쎄요, 모르겠네, 이게. 아유, 지금, 긴, 긴가민가하네.
나랑 같이 하면 항상 뭔가 잡, 잡네, 큰 거를.
아이, 또 이제, 지금 입질 들어올 것 같아. 형은 더, 더 해봐요. 오전장이 좋을 것 같아.
안 그래도 지금 막 접으려고 몇 개는 올려놨단 말이야.
예.
텐트 치우고 낚싯대 접으려고.
음, 아이씨.
아, 너무 좋다. 축하해, 축하해.
아우, 고맙습니다, 형님.
열심히 또 못 봤어?
아, 어, 느닷없이 스물스물하게 올리더라고.
아.
아, 몇 시야 지금? 아침 여섯 시에 계속 뭐 그냥 밤새 입질도 없는 것 같아서 한 대씩 한 대씩 접으면서 이제 철수 준비를 하는데요. 가운데 육 호 대 옥수수 딱 두 알 껴놨거든요. 두 알 껴놨는데요. 수심이 낮아갖고 뭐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느닷없이 아주 그냥 스물스물 올리는 입질에 걸어냈습니다. 삼십육 센티미터. 아이고, 한 마리 했습니다. 이 챔질 거리가 멀어갖고 올라오면서도 아 이거 빠지겠다 생각했는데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조금 더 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야, 입질. 아이씨, 빠졌다. 아, 너무 성급했다. 아, 조금 기다릴걸. 아, 아쉽다. 와, 지금 여섯 시 반. 이제 아침장에 좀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요. 와, 밤에 춥긴 추웠나 보다. 낚싯대가 죄다 얼었습니다. 아, 뭔가 대 접으면서 한 번 더 입질 해줄 것 같긴 한데, 아, 철수하려니까 조금 아쉽네요. 이제 막 입질이 좀 들어올 것 같은데 또 아침 일찍 또 저도 넘어가 갖고 오늘 둘째 유치원을 또 제가 보내야 돼 갖고 괜히 또 늦게 가면은 와이프한테 또 한 소리 듣습니다. 하, 그래도 다행히 꽝은 면했지만 지금 고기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서 여기는 어제 초저녁에 입질이 없었으면은 아침에 새벽쯤에 좀 고기들이 나오겠다 예상을 했었는데 막상 입질 이 시간대에 철수를 하려니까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도 대 접으면서도 그 유독 입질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데가 있잖아요. 그것만 조금 남겨두고 천천히 보면서 대를 접고 있습니다. 아, 이러다가 또 느닷없이 한 마리 그냥 쭉 올려주면은 또 꽤 스릴 있는데요.
에,
아, 그래도 막판에.
나보다 더 빨리 접었어.
아, 몇 대 안 되잖아.
아,
막판에 아주 그냥.
아, 한 번 더 입질 들어왔었는데 너무 빨리 쳤어. 아, 혹시나 해서 지금 냅뒀는데 아니요.